많은 신자들이 문제나 환난 앞에서 그리스도를 놓치는 이유가 뭐냐면, 예, 복음에 대한 감사가 없기 때문에 돌밭처럼 문제나 환난이 오면 무너지는 거예요. 왜 세상의 육신적인 좋은 것들 앞에서 그리스도를 놓치냐? 복음에 대한 감사가 없을 때 가시떨기처럼 세상 앞에서 무너지는 겁니다. 나를 죄의 상태에서, 지옥 배경에서, 사탄의 권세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그리스도가 믿어지고 그리스도를 일심전심 지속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에 이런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없어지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게 되냐면 메마른 땅과 같이 삭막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에 주님을 향한 감사가 가득하면 촉촉히 비에 젖은 들판과 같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에 대한 감사를 날마다 하면서 복음의 열매를 맺는 옥토 같은 좋은 밭과 같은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